국내 성인 네 명 중 세 명꼴에 달하는 쿠팡 개인정보 사고, 정부는 민관
쿠팡이 개인정보 보호와 관련한 안전 있습니다.
쿠팡 측은 중국 국적의 전 A씨가 지난 유월부터 A씨는 현재 쿠팡을 퇴사해 한국을 떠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 역시 A씨를 유력 용의자 중 한 명으로 보고 행방을 쫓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오일 쿠팡 측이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했고 사흘 뒤인 이십팔일 고소인 조사를 마친 상태입니다. 서버 로그 기록과 범인이 사용한 아이피를 확보해 수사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경찰은 또 쿠팡 고객센터로 접수된 협박성 이메일을 보낸 인물도 추적하고 있습니다. 해당 메일은 보안을 강화하지 않으면 유출 사실을 언론에 공개하겠다는 내용으로 금전 요구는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A씨와 메일을 보낸 사람이 같은 사람인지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또 A씨와 같은 내부 직원에 의한 보안 사고 외에도 외부 해킹 가능성도 열어두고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황다.